와, 사이즈 좋네. 와, 따야. 오늘 장호연이 장이. 학공치도 사이즈 좋네. 이 카드에 물은 겁니까?
뭐요?
예, 학공치가.
아니.
예, 학공치 낚시하셨어요?
응, 학공치 하다가.
어, 하다가.
오늘 비 오는데 낚시 왔어요. 바람도 팔 구던데 천성항에 지금 떡전어가 붙어가지고 지금도 막 저렇게 올라오거든요. 우와, 대박이다. 여기서 짬낚 한번 해볼게요. 오, 전어 한 마리 나이스. 뭐 숭어예요?
예.
어, 뭘 걸리겠는데?
왔는데 들어가 보다.
걔도 잡았어요. 떡전어. <laughs> 여기 한 마리 있고 학꽁치도 한 마리 있고. 하필 오늘 털실을 신고 와가지고 다 젖었다.
운동하시면 다들 옷빨이 뒤에.
<laughs> 다 젖었다.
이 뒤에 봐. 바람 불으면 다들.
숭어, 숭어, 숭어. 우와. 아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 우와.
사진 하나만 찍어주자.
사진 찍어줄까요? 어, 몰라야 되는데 왜 그거 가서 못 넣어? 저 전어가. 한 마리만 더 잡으면 갈 건데. 요 세 분 구독자님.
아, 저 목소리들이 그렇네.
거기 나오 거기 나오는 거 나오는 거 보러 왔습니다.
아, 오늘 그냥 자, 잠시 짬나 왔어요. 준비를 많이 안 해와가지고.
목소리가 그래. 그래서 또 우리 형님 직접 달라 하지. 이 죽던데.
<laughs>
한통 이제 하나 드릴까요?
에? 뭐가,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. 오늘 찍어달래요.
열심히 했다고.
<laughs> 이 비바람에도.
영, 영상, 영상 희야 진짜 대본에 말하라.
<laughs>
영상 나가면
와, 두 마리다.
우와, 또 두 마리다. 우와, 오, 나이스.
야,
내가 저것도 미쳤다.
<laughs> 와, 밑에 거 겁나 크다.
와, 장난 아니다 이거.
밑에 청어, 어, 전어, 전어네, 전어. 와,
밑에 사이다.
대박이네.
와, 대단합니다.
우와, 뭐고? 사장님 똥 발린나? 나는 왜 안 나오네, 이란다. 우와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까 몰래 찍었는데 이제는 대놓고 찍어야지. <laughs> 어, 왔다.
아,
너도 들어왔고. 오늘 좀 얻어가야 되겠다. <laughs>
어제 낚싯대 떴습니다. 아저씨.
아니, 내 전화 다 잡아가시네.
전화 있다 이거.
구독자 사장님 나눔하신다.
아, 됐다.
와, 까리하네 사장님.
어휴, 고맙습니다. 내 밑밥, 내 밑밥, 밑밥.
<laughs>
밑밥 내가 줄게, 내가. 예? 아니, 예,
잡았다. 아이고, 옆볼떼기 교통사고 났다.
그렇지.
<laughs> 나 세 마리 잡고 사장님 한 마리 잡았어요. 등허리에 완전 걸려. <laughs> 더 잡을까요? 한 마리 더 잡고 퇴근.
이제 다섯 마리.
<laughs> 왔다 왔다 왔다. 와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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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이거 물고 내려가 보라. 내려가는 것도 있더라고 가끔 한 번씩.
퇴근 퇴근하자. <laughs> 잡았다 잡았다. 와, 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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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대박 크다. 어, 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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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<laughs> 가만히 있으라. <laughs> 어, 고기 가져가래. 고기 가져가래. 내 또 주는 거는 또 마다 안 하.
이거 껍데기 안 먹어봐. 진짜 맛있더라니까.
마다 안 하지.
깜짝 놀랐다 이거.
이것도 막 올라가 담아가야지.
이쁜 놈만요.
그냥 막아 가져가.
두 마리만 가져갈게, 사장님. 어, 어.
가져가도 되는데. 가져가도 되는데. 지금 식구들 있으면 더 가져가도 돼.
얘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한 마리 더 가져가서.
한 마리 더 갈까요?
제가 제일 굵은 놈 골라가.
대가리 굵은 놈. 와, 이 굵고 맞다.
너무 크다.
와, 진짜 크다.
오, 어때?
됐어, 됐어.
응.
더 올려놔.
감사합니다. 사장님 갑니다. 많이 잡으세요. 네. 네.